야, 어디가? 너 나한테 꺼간 거 있잖아, 300. 갚아야지. 네 노트북 살 때 꺼준 거랑 우리 데이트할 때 조금 조금 빌려간 거. 그리고 기억하냐? 작년 내 생일날? 내 거 생일 선물 사겠다고 우리 백화점 갔다가 네 양복 세일한다고 50 긁었잖아. 내 카드로. 그것까지 하니까 딱 300 되더라. 아, 이거 진짜 웃기는 새끼네. 자기야, 내가 자기 집 꼬박꼬박 정리해주고 청소해주고 밥 해준 거 다 따지잖아? 자기 연봉도 모자라. 데이트할 때 존나 미안한데 나 너 만날 때마다 배고파서 밥 먹고 나갔어. 네가 돈을 하도 안 써서 이 그지 새끼야. 어쩌다가 네가 살 땐 제일 싼 것만 시켰다. 근데도 눈치를 씨. 그냥 조그만 비싼 거 시키면 하루 종일 삐져가지고 말도 안 하고 사는 새끼가. 아, 야, 착각하지 마. 나도 좋아한 적 없어. 아, 네가 너무 따라다니니까 그냥 만나준 거야. 그러니까 내 돈 떼먹을 생각하지 마. 야, 받아 적어. 국민 606. 됐다. 내가 그냥 카톡으로 보낼게.